중국어 입문 시작합니다. 로마자로 된 발음부호인 汉拼音 하나하나 잘 듣고 익혀주시기 바랍니다. 今天什么风把你吹了来了？今天什么风把你吹了来了？好久没来看你，过得怎么样？好久没来看你，过得怎么样？ 오늘은 이 두 마디 중심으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今天什么风把你吹了来了？ J-I-N 今 T-I-A-N 天今天 오늘이죠. 今天天자를 일성으로 읽어도 되고 今天什么风 S-H-E-N M-E 什么什么 무엇 무슨 风 F-E-N-G 윗니빨로 밑에 입술 물었다 띄면서 风 펑 하지 마세요. 피읖 발음이 아닙니다. F-E-N-G 风 이렇게 해야 합니다. 把你 B-A 把 N-I 你吹了来了 C-H-U-I 吹吹了来了。今天什么风把你吹了来了？ 야, 오늘 무슨 바람이 불어서 왔지? 아니, 오늘 무슨 바람이 불어서 내가 여기 나타났지? 하는 그런 말입니다. 今天什么风把你吹了来了？好久没来看你，过得怎么样？好久没来看你，过得怎么样？好久 H-A-O 好 Z-I-U 久好久 오랫동안 没来看你没 M-E-I 没 L-A-I 来看你 K-A-N 看 보다 你 오랫동안 너 보러 오지 못해서 오랫동안 너 보러 오지 못했어. 过得怎么样? 어떻게 지내? 잘 지냈어? 하는 뜻으로 쓴 말입니다. G-U-O 过 D 的 약하게 过得怎么样 Z-E-N 怎 M-E 么样 Y-A-N-G 样怎么样 어떻습니까? 할 때 怎么样过得怎么样 어떻게 지냈어? 하는 말을 过得怎么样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아니, 오늘 무슨 바람이 불어서 너 여기 나타났어? 아, 오랫동안 너 보러 오지 못해서 못했어. 오랫동안 너를 보러 오지 못했어. 그래, 요즘 어떻게 지내? 그동안 잘 지냈어? 하는 뜻으로 쓴 말입니다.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. 今天什么风把你吹了来了？今什么风把你吹了来了？好久没来看你，过得怎么样？好久没来看你，过得怎么样？什么风？什么 what？ 뭘 먹습니까? 吃什么？ 뭘 사십니까? 买什么？ 이것은 무엇입니까? 这是什么？这是什么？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럴 때는 什么也没有，什么也没有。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. 什么也没吃，什么也没吃。 아무것도 사지 않았습니다. 什么也没买，什么也没买。 뭐든지 너 달래는 거 줄게. 뭐든지 너 달래는 게 줄게 하려면 你要什么我给你什么。 이거 달라면 이거 주고 저거 달라면 저거 주고 뭐든지 너 달라는 대로 줄게 할 때는 你要什么我给你什么，你要什么我给你什么。 뭐든지 먹고 싶은 거 먹어라. 你想吃什么就吃什么，你想吃什么就吃什么。 바람이 분다. 刮风. 큰 바람이 분다. 大刮风이 아닙니다. 刮大风 이렇게 해야죠. 큰 바람이 분다. 큰 하는 말이 앞에 나오니까 大刮风이라고 하고 싶어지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. 刮大风, 큰 바람이 분다. 刮大风. 바람이 붑니까 안 붑니까? 刮不刮风,刮不刮风.吹 불다 하는 말입니다. 吹. 그런데요, 이 불다 하는 말이 허풍 떨다, 큰 소리 치다 할 때는 吹牛 소자를 붙여서 吹牛란 말을 합니다. 너 허풍 떨지 말어. 你不要吹牛，你不要吹牛。来 온단 말이었죠. 근데 이 来자가 동사 대신 쓸 때가 있어요. 너도 하나 먹어. 你也来一个. 너도 하나 사라. 你也来一个. 맥주 한 병 주세요. 来一瓶啤酒.来 여러 가지 동사 대신 来를 쓸 수가 있습니다. 하나 더 주세요. 再来一个，再来一个. 오래간만입니다. 好久不见，好久不见 또는 好久没见 이래도 됩니다. 好久没见 또는 好久不见 하면 오래간만입니다. 이런 말이 되죠.
他常来看我，他常来看我. 그는 늘 절 보러 옵니다. 그는 늘 저를 보러 옵니다. 他常来看我。过得怎么样? 어떻게 지내십니까? 近来过得怎么样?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? 이건 어떻습니까? 这个怎么样? 당신 보시기에 이것은 어떻습니까? 你看这个怎么样？你看这个怎么样？ 제가 보기엔 조금 큽니다. 我看大一点儿，我看大一点儿。 좀 크다 싶어서 좀 꺼림직한데요. 좀 크다 싶어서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할 때는 嫌大一点儿，我看嫌大一点儿，嫌。 자, 지금 이렇게 응용 연습하는 말은 글자 몰라도 좋아요. 반복해서 듣고 또 듣고 또 다른 기회에 또 듣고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아, 이렇게 쓰는구나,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. 자, 오늘은 今天什么风把你吹了来了？今天什么风把你吹了来了？好久没来看你，过得怎么样？好久没来看你，过得怎么样？ 이 두 마디 중심으로 응용을 해봤습니다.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